자, 샤리분들 모두 샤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프씨 모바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해볼 선수는 바로, 자, 영입이 끝났습니다. 어제 생방송 보신 분 시... 에? 오! 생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제가 이 선수를 영입하겠다고 별의 별 난리를 다 쳤어요. 근데 아, 솔직히 좋을지 안 좋을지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큰 기대가 없어요. 이번에 나온 에이치엔 카드들이 막 그다지 좋다 싶은 애들이 많이 없는데 스트라이커랑 씨에프 쪽에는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이 두 분은 모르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이 두 선수는 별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스탯도 이 정도고요. 어, 뭐 딱히 저가 끌릴 만한 그런 것도 많이 없습니다. 뭐 개인기는 힐투힐이고요. 슈팅력이랑 이런 거 뭐 슈팅력 스부 보통 백삼십 이상한테는 보기 힘든 스부지 않나. 속도 스부도 마찬가지고요. 막 그다지 좋다 싶진 않아요. 속성은 나쁘지 않고요. 어, 뭐 그 외에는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야, 이거 벌써 몇 개, 잠깐만, 야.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 아니, 오늘, 오늘, 오늘 죄다 갈아엎어가지고 구단을.
자, 측면의 곳을 찾습니다. 어림도 없다. 암!
오, 우와, 야, 잠깐만. 와, 야.
히바우두입니다.
한번.
동점골 기회.
우와, 뭐야!
맨.
크로스나 올려볼까? 어, 야, 크로스 괜찮게 올리는데?
아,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오! 뚫린다. 와, 아, 야, 자꾸 슈팅 실패해.
자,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근데 경고는 잘 받네. 얘 왜 좋은 거야? 오, 야, 치고 들어가는 게 나쁘지 않아. 뿜! 우와!
들어갔습니다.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리네커한테만 공을 주려고 하는데.
마르코 로이스.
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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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침투력도 나쁘잖아. 진짜 벌써 저기가 있는 거 봐.
기회입니다.
와, 야, 뚫고 들어가는 게 그냥, 와우!
왼쪽에서 기회죠. 그대로 골문에 꽂힙니다.
<laughs> 우와, 미쳤는데?
선제골이 터지면서 점수는 일 대 영입니다.
아니, 와. 어, 진짜 써보시면 와 소리밖에 안 나와요. 이거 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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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습니다.
자, 갑니다. 아, 나이스. 그리고 톡 헤더 보자. 아, 이건 헤더가 아니에요. 뭐야 이게?
헤딩인데요.
뭐야? <laughs> 아, 이건 헤더가 아니에요. 뭐야 이게?
헤딩인데요.
뭐야?
자, 공 아직 살아있어요.
<laughs> 뭐지? 뭐한, 뭐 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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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한데. 어허! 이거 위험해요.
자, 손흥민 동점골 기회.
이거. 아, 나이스!
자, 튕겨나옵니다.
와! 잠깐만!
첫 번째 슈팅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만 두 번째는 허용합니다.
키퍼가 공을 못 막았어.
아, 집중력이 좋았는데요.
잠깐만요. <laughs> 어라! 아니, 공을 안 잡았다고, 이거를?
아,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오늘 펼쳐지네요.
톡, 톡, 탁, 탁. 그냥 뻥! 와! 잠깐만, 까비!
아, 멋진 태클이에요. 반칙 아닙니다.
아, 혹시라도 저 자리에서 들어가지 않을까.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와우!
골! 이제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어, 경고, 경고, 그렇지!
네, 지금 파울입니다.
아, 나이스. 아니, 근데 뭔가 리네커가 이런 걸 잘 따내는 느낌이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프리킥입니다. 상대 슈팅은 골키퍼를 뚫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까비요. 들어와.
자, 손흥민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 어, 그, 뭐야, 뭐, 뭐, 뭐 한 거야? 잠깐만. 포대한데 뭐야?
볼터치하는 말런. 잘 끊었습니다.
포대한데 침투력 좀 레전드인데?
아, 위험했는데요.
이거 뭐야? 어디서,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어, 아니, 오케이 막은 거야! <laughs> 오케이 막은 거야.
공을 지키며 전진하는 마르코 로이스.
이게 맞아? 오, 야, 이거는 잘 치고 들어가시네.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아니, 좀 패스 좀! 패스를 저기로 보내려던 게 아닌데 패스가 절로 갔어요.
일 분을 버틸 수 있겠습니다.
와, 나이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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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까비. 아깝다, 아깝다.
자, 후반전엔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맨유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톡톡, 탁. 탁! 빰! 나와! <laughs> 어, 근데 잘하면 치고 달리기 가능하겠, 진짜 치달 가능하겠는데? 까비. 아, 오케이, 우리 공. 뭐, 뭐야. 근데 어디다 줘야 돼? 줄 곳이 없어요. 오케이.
히바우두입니다.
와, 야, 잠깐만요. 아니, 상대가 저보다 오버롤이 살짝 더 낮아요. 근데, 아니, 이 정도라고?
마르코 로이스 공 잡습니다.
이 정도로 빡세다고?
볼터치하는 말런.
아, 근데 리네커한테만 패스해주면서 플레이하니까 뭔가 어렵긴 하네.
공을 바깥쪽으로 쳐냅니다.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저건. 뭔 패스야. 에?
자, 좋은 움직임.
우와, 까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코너킥입니다.
진짜 아깝다 방금은.
아하, 볼 처리가 부정확합니다.
우와! 야, 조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골입니다.
나이스! 네,
경기는
이거는 골로 인정하지 않을게요. 리네커가 넣은 게 아니라 어떻게 넣은 거기 때문에.
자, 동점골이 터지면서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뭐 어떻게 넣었냐 방금 근데. 자, 빰빰 빠라바라바파파파 빰빰빰빰빰
리켈메.
리켈메! 아! 어, 왜?
아, 리디거 볼 컨트롤 좋지 않았어요.
왜? <laughs> 아, 조작이 좀 힘들어요.
경기 종료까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딱 그 지금 이거 스킬이나 이런 거 있는 창에 마이크가 꽂혀 있어가지고 뭔가 불편하거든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뻥! 아, 잠깐만!
찐
야! 그거 진짜 겁나 너무하네. 나, 아니, 진짜.
아, 종료 휘슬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어, 왜 잘해요?
지금 양팀 관중들은 경기가 이대로 끝나길 원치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진짜 잘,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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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프사이드냐?
무슨 일이든 벌어질 수 있는 시간대예요.
어, 그냥 경고였구나. 오프사이드인 줄 알고 신났다. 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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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리네커.
어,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아, 패스가 읽혔네요.
아, 진짜 겁나 아깝네. 아니, 근데 수비진, 우리 수비 진짜 겁나 탄탄하다. 우리 수비 왜 이렇게 탄탄해? 아, 나이스. <laughs> 아, 겁나 잘 막혀. 아, 근데 이거는, 오, 막 리네커한테만 공 안 주고 그냥 다 같이 플레이하는 방식이었으면은 웬만해서는 이겼겠는데요, 이 정도면?
볼 뺏었습니다. 태클 좋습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이대로 무승부로 마무리되네요.
너무 좋다. 아, 이 리네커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자, 김영철 해설위원 오늘 경기 자, 어떻게 보셨나요?
헤더는 모르겠는데 키가 작아서 헤더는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헤더보다는 그냥 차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애초에 강력한 헤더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진짜 속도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리네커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이 정도로 좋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좋아가지고. 오, 야, 이거는 진짜 좋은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에이치엔 카드들이 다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뭐 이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듯이 그냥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 제가 지금 플레이도 미숙하고 리네커한테도 적응을 많이 못해서 그러는 건데 이런 상태로도 이 정도로 나온다? 어우, 꽤 좋은데요? 근데 사실은 솔직히 몸싸움에서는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제 홀란이나 이런 체감은 아닙니다. 홀란이나 뭐 호날두 뭐 이런 식으로 몸싸움에 특화된 선수들에 비해서는 몸싸움을 잘하는 편은 아니고요. 그냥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속도전이에요. 그냥 침투력, 일단은 침투력은 십 점, 십 점 만점 중에 저는 십 점 주겠습니다. 침투력은 아니다. 침투력은 구 점 줄게요. 나쁘지는 않은데 얘 가끔 엉뚱한 데가 있죠. 나쁘진 않은데 오히려 미드필더가 와 있어야 되는 자리에 지가 와 있어요. 근데 또 중앙선을 넘진 않고요. 그냥 약간 어 뭐라 해야 되지? 레프트윙어랑 라이트윙어 자리에 리네커가 가 있어요. 뭐 패스를 주기는 쉬운데 얘가 양발이 아니니까 오히려 그런 점은 불리하게 적용할 수가 있죠. 음, 이제 그런 경우는 저거는 플레이하면서 크로스를 많이 올렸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이제 나 불편하지 않나. 어, 이제 뭐 둘 다 양발 마냥 사용을 하지만은 그래도 약발은 약발이니까. 그리고 또 뭐 나쁘지 않았던 거는 이제 솔직히 속도는 저는 십 점 주겠습니다. 속도는 십 점 주고요. 몸싸움은 대략 칠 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럼 종합 스코어 어, 이제 속도전에서는 십 점, 침투력은 구 점, 그리고 힘싸움에서는 칠 점을 받아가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쓰시는 분들마다 체감은 다르게 느끼겠지만은 저는 리네커는 적당히 가볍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 다른 선수들처럼 심각하게 가볍다 정도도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어, 쓰기 편할 정도로는 가볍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감 가볍고 해가지고 저는 체감은 뭐 매우 가볍다는 아니고 꽤 가볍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샤바 바이바이.